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덥고 습한 공기로 인해 오늘도 고생 많으셨죠? 내일도 덥고 습합니다. 또 중부지방으로는 출근길 비 소식이 있는데요. 기압골의 영향으로 자정에 시작된 비는 오전에 그치겠고요. 남부지방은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오전에서 낮 사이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동해안은 동풍의 영향을 받아 비가 오다가 저녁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다행히 저녁 이후에는 고기압 가장자리에서 구름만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비가 오다 오전에 그치겠고 퇴근길에는 구름만 많겠습니다. 한낮에 서울, 청주 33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동해안은 저녁까지 비 소식이 있고 한낮에 강릉 28도 등으로 상대적으로 낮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오전에서 낮 사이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낮 기온 대구 35도로 폭염의 기세가 무척이나 강하겠습니다. 현재 제5호 태풍 노루는 일본 가고시마 동남동쪽 해상에 위치해 있는데요. 앞으로 동북동진하면서 일본 쪽으로 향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로는 태풍 노루의 진로에 근접한 남해와 동해상에서 파고가 최고 4m까지 매우 거세게 일 것으로 보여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서해와 동해상으로는 비 소식도 있습니다. 한편 수요일에는 제주도와 남해안, 동해안에, 목요일에는 남부지방과 동해안으로 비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